좀 전에 선집사로 임명까지 되셔서 집사님 되셨습니다.
네.
참 축하드리고요. 집사님한테 우리 명성교회 통일준비위원회는 어떠한 곳입니까?
저에게는 통일준비위원회는 친정 같은 그런 것입니다.
본인 소개 좀 잠깐 짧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성희이고요. 한국 거주 9년차 되고 5세 남아를 키우고 있는 육아맘입니다. 저희 고향은 평안남도이고 오기 전까지 살던 곳은 함경북도입니다. 고향을 가긴 가야겠지만 갈 곳이 없는 고향이 없네요. 갈 고향이 없습니다.
정말 참 말하자면 좀 많지요, 우리가. 그래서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우리 함께 계시는 주님이라고 저는 항상 믿고 기도도 많이 하고 그렇습니다.
북한에서는 이제 잠들기 전에 아, 오늘이 가서 드디어 자는구나. 내일 아침에는 내일은 뭘 해서 먹고 살지? 아침에 일어나면 아, 오늘은 무슨 일을 해서 어떻게 먹고 살지라는 고민을 했다고 하면 한국에서 이제 감사한 하루하루 살고 있는 거죠. 잘 때마다 이제 가끔씩 느끼는 게 아, 내가 여기 와 있나 진짜? 꿈 같은 그런 환경을 가끔씩 느낄 때 있고 잘 때 또 이제
나도 엄마, 엄마,
그쪽으로 다시 가요. 가서 막 쫓기고 힘들게 고생하던 꿈을 꾸고 밤새.
엄마, 엄마, 엄마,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아, 아니구나. 안도의 숨을 쉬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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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꿈에 있는 것 같아. 엄마 학자랑 경찰.
통일준비위원회는요, 탈북 성도들이 이 땅에 오면 대한민국에 잘 정착하고 또 이 명성교회 믿음의 뿌리 잘 내리고 또 통일시대에 되면 그 북한 땅에 가서 믿음으로 복음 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역입니다. 굉장히 귀한 사역이니까 우리 모두 봉사자 오셔서 같이 복음 전하는 일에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온 사람입니다. 저는 북한에서 살 때 인생을 이렇게 배웠습니다. 내 운명의 주인은 내 자신이다. 나는 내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 이렇게 배웠습니다. 저는 이런 인생관에 충성했습니다. 내 앞에 오는 모든 문제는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스스로 해결하는 것이 인간의 기본 소양이고 아름다운 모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면 그 후에는 다른 사람을 돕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런 방식의 삶이 성공하려면 나에게는 강력한 능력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고 노력했고 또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저는 북한에서 저희 먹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두 명의 누나들이 굶어 죽었고 다음 순서로 늙으신 두 부모님들이 차례가 되었습니다. 20대 청년이었던 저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는 이것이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저는 중국으로 탈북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먹는 문제는 해결했지만 나의 신분은 머슴이었어요. 오로지 밥만 먹는 조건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해야만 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 능력으로만 살려고 하다 보니 내 능력을 넘어서는 문제들을 만나면 나는 언제나 무기력해졌습니다. 그런데 인생에는 내 능력을 초월하는 문제들은 너무 많았고 언제나 나를 찾아왔습니다. 결국 그때마다 저는 도와줄 사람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제가 오랫동안 노력하던 끝에 나는 도움자가 필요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작은 깨달음이 아니었어요. 내 운명의 주인은 나라는 사실을 진리처럼 품고 살았던 제가 그 신념과 확신이 허물어졌습니다. 비참했고 공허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때부터는 저는 도움자를 찾아다녔습니다. 만날 때도 있었고 만나지 못할 때도 있었습니다. 운 좋게 만나면 다급한 문제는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는 내 인생의 주인의 위치를 박탈당해야만 했습니다. 나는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시키는 대로만 살아야 했습니다. 이것도 운이 좋아서 도움자를 만나는 경우였어요. 만나지 못하면 저는 비참한 상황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었어요. 결국 저는 도움자를 만나든 만나지 못하든 언제나 비참했고 불행했습니다. 존엄 있는 주인의 삶은 어디에도 없었어요.
저는 지쳐갔고 삶에 대한 의욕도 자신감도 점점 사라질 때 이런 깨달음 하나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나는 과연 내 운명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나는 과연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을까? 없다면 언젠가는 갖출 수 있을까? 끝도 없이 강해질 수 있을까? 그 어떤 인간도 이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을까? 나를 도울 자가 없다는 생각은 고아처럼 저를 불안하게 했고 미래는 막연한 두려움으로만 가득 찼습니다. 그러다 저는 하나님을 만났어요. 저를 사랑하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날 저는 너무 행복하고 기뻐서 울었어요. 오랫동안 고아로 살다가 처음으로 부모를 만난 사람처럼 울었습니다. 그 후 제 인생은 변했습니다. 저는 그분을 제 인생의 주인으로 삼았어요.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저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내 인생을 맡겨도 안전하다는 것을 본능처럼 깨달았고 그에게 의지했습니다. 그분은 나를 도왔고 정말 신실하게 저를 도와주셨습니다. 저는 중국에 있을 때 중국 공안에 2번 잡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그때마다 그분은 저를 도와서 구출해 주셨습니다. 중국을 탈출하려고 몽골로 갔을 때 저는 몽골의 사막에서 길을 잃었습니다. 그때 저는 어둠 속에서 그분께 간절히 기도했고 그분은 소리 없이 저를 도와서 제 발이 사람 있는 곳으로 향하게 해주셨습니다. 몽골의 수도 울란바타르로 갔을 때 저는 다시 몽골 경찰에 잡혀서 중국으로 호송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때도 그분은 다시 나타나서 저를 도와서 한국으로 오게 해주셨습니다. 한국으로 와서도 그분은 언제나 저의 필요와 부족을 적절히 채워주시면서 저를 향한 자신의 뜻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재작년에 저는 간경화 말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넉 달 이상 살 수 없다는 진단을 내주었습니다. 저는 다시 본능적으로 그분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큰 문제라 도움을 이번에는 반신반의했습니다. 이렇게 큰 문제도 도와줄 수 있을까? 그러나 그분은 다시 전능의 손, 사랑의 손으로 저를 도왔고 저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겪으면서 저는 한 가지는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이제 나를 섬기지 않습니다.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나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그분께 의지할 때 그분은 나를 자녀로 받아주셨습니다. 그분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모든 분들에게 이런 삶을 선물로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명성교회와 통일준비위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 통일을 이루옵소서. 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통일준비위원회와 함께 복음 통일을 준비하는 게 소망합니다. 할렐루야.